수많은 방법을 동원해도 실패만 거듭했다는 사람들. 체질상 다이어트가 불가능한 사람도 있는 걸까?
체질량 지수가 30이 넘을 경우에는 다이어트와 운동으로 체중 감량을 성공적으로 했다고 판단하셔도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99%에서 실패합니다.
비만과 요요의 그늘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 비만대사센터 위장관외과 박성수 교수와 함께 만병의 근원, 비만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을 방법을 찾아보자. 비만은 치료해야 하는 병이다. 그런데도 게을러서 많이 먹어서 비만하다는 편견은 여전하다. 세상의 날선 시선에서 벗어나려고 다이어트를 시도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만다.
우리가 체중 감량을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체중 감량할 때 극심한 고통이 따릅니다. 그 식욕을 억제를 해야 되고 하기 싫은 운동을 격하게 해야 되는, 그러나 그게 내가 평생 지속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그런 체중 감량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키가 있어요. 평생 하지 않을 거라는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성공적인 체중 감량을 했더라도 그 행위가 평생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 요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고, 좀 더 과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인 환자들은 체중 감소를 하더라도 요요 현상이 99%에서 온다고 되어 있고, 체질량 지수가 35 이상인 사람들은 요요 현상이 올 가능성이 99.9%니 비만 대사 수술에 적응이 되는 환자들은 체중 감량을 하고 요요 현상을 맞으면서 결국 최종 체질량 지수는 더 높아지는 악영향을 맞게 돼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만인이 체중 감량 후 정상 체중을 유지할 확률은 다이어트를 시도한 몇백 명의 사람들 중 남녀 각각 1명에 불과했다.